야, 지금 삼소대 다 집합하라고 해. 야, 일령아. 야, 나는 군생활하면서 너 같은 미친 새끼 처음 봤어. 너 뭐야? 이거 보세요! 아! 어제 예비군을 가니까 밥 대신, 아 이거 근데 이것도 밥입니다. 밥 대신 이거 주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안 먹고 그냥 가져왔습니다. 그냥 유튜버인 거지. 응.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아, 저는 의무경찰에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안 먹어봤습니다. 의무경찰은 편의점을 이용해야 돼요. 편의점 그 엄청 비싼 거를 군대 월급 되지도 않았는데 저 때는, 아, 나 때 나왔다. 아, 의무경찰은 이경, 일경, 상경, 수경 이렇게 시작합니다. 어, 수경 월급이 이십사만 원이었나? 진짜 적었어요. 편의점 얼마나 비싸. 육군 애들 피엑스 가면은 그거 엄청 싼데. 그래서 이거 할 줄을 모릅니다. 근데 여기 설명서가 있네요. 확 땡기래요. 땡겨. 오! 이거 보세요! 아! 빨리 문을 닫으래. 이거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! 연기 보여요? 이렇게. 아이고 씨. 아이고. 어 뜨거워 씨발! 어 뜨거워 씨. 아니 이렇게 안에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안에 넣어? 아주 그냥 별거 별거 다 들어있어요. 김치랑 뭐 소고기 콩자반인가 비엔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음! 음! 맛있냐? 근데 갑자기 군대 생각이 나는 거야. 내 군대 때 진짜 여러 가지 많은 썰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진짜 아직도 기억에 남는 어, 역대급 와전 썰 하나가 있습니다. 들려드릴 건데, 제가 이경 때 일이에요. 이경 때, 제일 막내 때. 이제 제일 막내 때니까 일 같은 거 한참 배울 때거든요. 그래서 그 저희 우비 있죠, 우비. 입기 전에 세탁을 해야 돼. 제가 삼소대였는데 그 삼소대 모든 인원 우비를 그냥 막내들이 다 세탁하는 거야. 저랑 맞선임 세 명, 그리고 그 위에 뭐 몇몇 간 이렇게 해서 세면장으로 그 우비들을 다 모아다가 가져와서 이제 빨려고. 그래서 우비를 이제 다 펼쳐보고서 일경 대빵이 하는 말이, 아 근데 이거 깨끗한데? 안 빨아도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래서 내가, 나도 이제 눈이 있으니까 나도 봤지. 어, 보니까 정말 깨끗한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일경 대빵 말을 좀 거들었지. 어, 네, 정말 깨끗합니다. 안 빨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말이 사건 발달 시작이 돼. 세면장 안에 있었던 상경 육 호봉이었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내가 한 말을 들어버린 거야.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나한테 왔어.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은, 야 일령아, 야 너는 선임이 빨라면 빨면 되지 뭐가 그렇게 말이 많아.
너 군대 놀러 왔어? 아 진짜 개 빠져가지고. 야 너 상수경이야? 아 이러는 거야. 와 진짜 큰일 난 거지. 근데 의무경찰은 선임이 지적을 하잖아? 그게 사실이건 아니건 진위 여부 상관없이 무조건 주의하겠습니다. 이 딱 한 단어로 통일해야 돼. 절대 변명이랑 대꾸를 할 수 없어. 그래서 계속 주의하겠습니다, 주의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을 했지. 그러고 나서 이제 상황이 종료가 됐어. 이제 우비 같은 거 다 빨아가지고 뭐 건조도 시키고 이제 막내들끼리 이제 소대 딱 들어오니까 그 상경 육 호봉이었던 사람 말고 상경 칠 호봉이었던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딱 나 들어오니까 손짓을 하는 거야. 야 너 일로 와봐. 와 그래가지고 이제 갔지. 이경 이 일령? 야 일령아, 야 네가 뭐 누구누구한테 눈알 부랴리면서 우비 빨기 싫다고 지랄했다며. 너 뭐야? 너 미친 새끼야? 이러는 거야. 어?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? 아유 씨. 근데 내가 그랬잖아. 무조건 말대꾸 할 수 없다고. 근데 그 상황이 너무 억울한 거야. 내가 언제 누나 부랴리면서 우비 빨기 싫다고 지랄했냐고. 그래서 내가 아 하면 안 됐었는데 변명 아닌 변명을 했지. 어? 저 그런 사실 없습니다. 그랬더니 와 큰일 났어. 야 너 지금 말대꾸 하냐? 누구누구가 그럼 나한테 거짓말했다는 거야? 야, 야 얘가 너한테 뭐 우비 빨기 싫다고 한 적 없다는데? 그래서 이제 그 상경 육 호봉인 사람이 나한테 오더니 야 너 뭐 안 빨아도 될 것 같다고 막 그 지랄했잖아. 아 씨발 그럼 내가 지금 거짓말한 거냐? 그래서 와 이거는 더 말대꾸 하다가는 진짜 큰일 나는 거야. 아 이거는 무조건 그냥 주의하겠다고 해야겠다. 그러고서 계속 주의하겠다고 했지. 그랬더니 그 상경 칠 호봉인 사람이 야 씨발 너 오늘 너 때문에 소대 전체 교양하는 줄 알아? 큰일 난 거지. 어? 이거 그냥 나 하나 때문에 소대 전체 다 집합하게 생긴 거야. 그 상경 칠 호봉인 사람이 지나다니는 일경 붙잡고 야 지금 삼소대 다 집합하라고 해. 그러는 거야. 큰일 난 거야 진짜로. 와. 그래서 삼소대 전체가 다 집합을 했거든? 나랑 내 동기 두 명이 있어. 나랑 내 동기가 천팔십일 기야. 팔십일 기라고 할게. 그리고 내 맞선임이 있어. 내 맞선임은 세 명이 있는데 팔십 기야. 근데 이게 먼 훗날 알고 보니까 그 팔십 기 내 맞선임들이 선임들한테 좀 안 좋게 보여가지고 선임들이 벼르고 있었던 거야. 언제 한번 날 잡고 털려고. 근데 까마귀 날짜 배 떨어진다고 그게 내가 타겟이 된 거지. 나한테 와서 터진 거야. 올커니 얘네들 털어버려야겠다. 그래서 팔십일 기랑 팔십 기랑 그 다섯 명 여기 가운데 두고 모든 소, 소대 선임이 다 둘러싼 거야. 어? 다 둘러싼 다음에 그때가 한 일곱 시쯤이었거든? 열 시 넘어서까지. 그러니까 거의 체감상 여섯 시간은 털린 것 같아.
실제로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털렸겠지만 와, 식은땀 삐질삐질 나고 미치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다섯 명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이제 대빵들이 가운데 이제 의자에 안겨 있었어. 대빵들이 한 명 한 명씩 나한테 질문을 하는 거야. 야, 일령아, 넌 씨발 군대 왜 왔냐? 어? 군대 놀러 왔어? 야, 지금부터 내가 너한테 질문할 건데 너 조금이라도 잘못 말하면 너 진짜 뒤질 줄 알아? 너가 이 부대 와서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도 빠짐없이 다 얘기해. 그러는 거야. 와, 큰일 난 거야. 나 도대체 뭘 잘못했지? 어? 우비 얘기한 거? 와, 나 도대체 뭘 잘못했을까 평소에. 그리고 부대 전입한 지 별로 되지도 않았어! 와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근데 내가 평소에 좀 활발하고 좀 장난기가 많아. 그래서 선임들이랑 이렇게 얘기도 좀 주고받고 막 그랬었단 말이야. 아, 차라리 평소에 내 행실을 좀 안 좋게 얘기를 하자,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얘기했지. 아, 저는 평소에 좀 말이 너무 지나치게 많고 그리고 좀 장난도 많이 치는 것 같습니다. 아, 주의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우비 빨면서 하면은 안 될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선임이 빨으라고 하면은 그냥 빨면 되는데 제가 너무 말대꾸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주저리 주저리 다 얘기했어. 이제 선임들이 듣기에는 이게 별로 시원찮은 거야. 아, 너 그게 다야? 이러는 거야. 그 상경 칠 호봉이었던 사람이, 야, 엘령아, 야, 나는 군생활하면서 너 같은 미친 새끼 처음 봤어. 너 뭐야? 너 군대 왜 왔어? 어? 너 정말 그게 이유야? 장난이 좀 뭐 지나쳤다느니 뭐니 뭐 그게 정말 이유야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거기서 계속 주의하겠다고 했지. 주의하겠습니다. 그랬더니 아니, 주의하는 게 아니라 이유를 말하라고. 그래가지고 뭐 이유 또 말하면, 야, 씨, 너 장난해 나랑? 그게 이유야? 그래서 주의하겠다고 하면은 아니, 주의하는 게 아니라 이유를 말하라니까? 이게 무한 반복이야. 그러니까 이유를 말해도 털리고 주의하겠다고 해도 털리고 그냥 나는 오늘 하루 종일 털리는 날인 거야. 그냥 이유가 필요 없는 거야. 그냥 나 그냥 오늘 하루 종일 털리는 날이야. 그리고 내 동기도 털리고 내 맞선임 한 명 한 명 지목당하면서 그냥 선임들이 한마디씩 다 하라고 했어. 그러니까 그 대빵이 선임들을 이제 둘러싸고 있다고 했잖아. 그 한 명 한 명 지목하면서 야, 너네들 팔십일 기랑 팔십 기한테 한마디씩 해. 어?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든 거 있으면 한마디씩 해. 그래가지고 그때 그냥 한 명씩 돌아가면서 계속 털리는 거야. 어? 너 왜 그랬어? 그럼 주의하겠다고 하면은 아니, 주의하는 게 아니라 이유를 말하라고 해가지고 이유 말하면 넌 그게 이유야? 너 씨발 미친놈이야? 그러면서 와, 내가 지금 약간 장난식으로 이렇게 말해서 그렇지 그때 당시 분위기는 상상 초월을 했습니다. 내 인생 살면서 최대 공포였어. 어? 나는 의무경찰 기동대 출신이었어. 어, 기동대는 뭐 교통도 정리하고 방범 순찰도 하고 시위 진압도 하는 부대거든. 그래서 우리는 막내들이 들어오면은 진압복을 맞춰줘야 돼. 이제 시위 나갈 때 이런 보호구라고 해야 되지, 보호구. 나 처음에 들어왔을 때 내 동기랑 나 들어왔을 때 신병 내무반에 있었어. 근데 다른 소대에도 내 동기가 있을 거 아니야. 내 동기 팔십일 기들이랑 그 위에 맞선임 팔십 기들이 신병 내무반으로 다 들어온 거야. 신병 내무반 진짜 코딱지만 했거든? 근데 그 코딱지만한 곳에 팔십일 기들도 엄청 많고 팔십 기도 엄청 많았단 말이야. 다 내려와가지고 막 진압복 맞추고 그러니까 자리가 엄청 협소한 거지. 그래서 팔십 기 내 맞선임이 그 신병내무반에 무슨 봉이 있었거든, 봉? 자리가 너무 없으니까 그 봉을 잡고 이렇게 넘었어. 근데 그때 당시에 소대 대빵들 한 명씩 있었어, 그 신병 내무반에. 왜냐면은 뭐 잘하는지 이제 지켜봐야 될 거 아니야. 내 맞선임이 그 봉을 잡고 이렇게 건너오는 걸 난 그 장면을 내가 직접 목격한 사람이야. 근데 그 다섯 명 털리고 있었다고 했잖아. 상경 칠 호봉인 사람이 그 내 맞선임을 가리키면서 야 누구누구야, 야 니는 뭐 그리고 진압복 맞추면서 뭐 봉춤을 췄다며. 야 내가 씨발 그거 일 소대한테 듣고 얼마나 개쪽팔렸는 줄 알아? 너 미쳤어? 너 뭐야? 야 너는 뭐 진압복이나 맞추면 되지 무슨 씨발 봉춤을 춰 거기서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역대급 와전인 거지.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와전이 될 수가 있냐? 실제로 그 장면을 목격한 사람이야. 그게 어떻게 봉춤이 돼버려. 진짜 이거는 빙산의 일각입니다. 진짜 여러 사건들이 많았었는데 근데 지금은 다 추억이 됐고, 근데 그 사람들도 되게 어린 나이에 들어왔잖아. 대부분 진짜 막 스무 살, 스물한 살 다 애기들 아니야. 군대 안에 와서 군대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 속에서 바뀐 거지. 사람들 하나하나 놓고 보면 다 착했던 사람들입니다. 그때 당시에는 원망도 많이 했어. 정말 미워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이 그립고 보고 싶고, 만약에 너 시간 돌려줄 테니까 군대 다시 갈래? 묻는다면은 나는 그 군대 안에 있던 사람들 그대로인 조건 하에 난 정말 돌아갈 수 있어. 그 정도로 나는 군대에 진심이었고, 돌아서 생각해보면은 다 하나하나 너무 정도 들었고 다 보고 싶어. 어, 그랬어. 네, 그랬습니다.